제15장. 시간이 흘렀소. 어느 날 세리들과 길에서 방랑하는 자들, 구걸하는 자들, 온몸에 온갖 질병이 있는 자들, 손과 발을 저는 자들, 눈먼 자들, 귀머거리들, 말을 못하는 자들, 이런 모든 자들이 엠마누야를 찾아와 그의 입에서 나오는 가르침을 들으려고 모여들었소. 그때 이 무리들이 엠마누야에게 몰려든 것을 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장로들이 엠마누야를 향해 못마땅해하고 불쾌한 마음으로 큰 목소리로 말하였소. 저 사람은 야웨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우리 이스라엘을 상대로 개짓거리하고 있는 세리들과 또 자기들의 죄로 인해 질병 가운데 있는 저들과 함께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가? 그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였소. 너희들 가운데 어떤 목자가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주중에서 한 마리를 잃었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남아있는 99마리는 들판에 그대로 남겨둔 채 그 양 한 마리를 찾아 돌아다니지 않겠느냐? 그러다가 잃어버린 양을 찾게 되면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양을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와 자기 가족들과 친구들과 친척들을 다 불러놓고 나와 함께 기쁨에 동참해 주오. 이는 내가 잃었던 양을 찾았기 때문이오. 라고 할 것이다. 나의 말을 잘 듣고 심령 깊숙이 새겨라. 이와 같이 너희들처럼 나의 아버지 야웨의 사랑을 대놓고 거부하는 99보다 내 주변에 있는 이들처럼 나의 아버지 야웨의 사랑을 찾고 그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애타게 기다리는 양 한 마리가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나는 또 짐승보다 악한 너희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이어서 말한다. 어떤 여자가 은전 10잎이 있었다. 그 중에 한 잎을 잃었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 여자는 등불을 켜서 온 집안을 돌아다니며 그 잃어버린 은전 한 잎을 찾을 때까지 뒤지지 않겠느냐? 그러다가 찾게 되면 자기 가족들과 친구들과 친척들을 불러 모으고 지금 나의 기쁨에 같이 동참해 주기를 바라오. 이는 잃어버렸던 은전 한 잎을 찾았기 때문이오. 라고 말할 것이다. 나의 말을 귀 기울여 잘 듣고 심령 깊숙이 새겨라. 이와 같이 너희들처럼 뻔뻔하고 교만하여 죄가 없다고 대놓고 거칠애하는 자들보다 나의 옆에 있는 이들처럼 나의 아버지 야웨를 찾고 그의 사랑을 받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간절히 원하는 자들만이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 들어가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제 16장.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엠마누야는 그의 옆에 있는 12 형제와 또 그들을 기쁨과 사랑으로 섬기는 자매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였소.
어떤 부유한 자가 청지기 하나를 두었다. 그런데 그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에 함부로 손을 대고 또 자기 마음대로 낭비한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다. 그래서 청지기를 불러 말하였다. 네 소문을 내가 직접 들었다. 그 소문이 사실이냐? 그 소문이 정말 사실이라면 너를 이제 청지기로 둘 수 없으니 내가 맡은 일을 모두 마무리하라. 이 주인의 말을 듣고 청지기는 속으로 생각하였다. 주인이 이제 나의 섬김을 감당하지 못하게 중단시켰으니 나의 앞날이 캄캄하구나. 혹시 내가 이런 행동들을 하면 나의 앞날에 지장이 없겠지. 내가 이 섬김을 마무리할 때까지 나의 앞날을 위해서 나를 기쁘게 여겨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을 만들어야겠다. 그리하여 청지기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모든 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씩 불렀다. 그러자 첫 번째로 온 자에게 당신은 나의 주인에게 진 빚이 무엇이오? 라고 물었다. 그러자 청지기의 말을 들은 그 자는 기름 100말을 빚졌소. 라고 하였다. 청지기는 그 자에게 당신의 문서가 여기 있으니 지금 급히 앉아서 이 문서에 50말이라고 적으오. 라고 하였다. 또 두 번째 온 자에게 당신은 나의 주인에게 진 빚이 무엇이오? 라고 물었다. 그러자 그는 밀 100섬이오. 라고 대답하였고 청지기는 그에게 당신의 문서가 여기 있으니 지금 급히 앉아서 이 문서에 80섬이라고 적으오. 라고 하였다. 이렇게 청지기가 뱀처럼 지혜롭게 일을 잘 처리했기 때문에 주인은 오히려 그를 기뻐하고 칭찬하였다. 세상에 속한 자들이 자기들끼리 거래하는 것은 빛 가운데 있는 자녀들보다 더 어리석다. 엠마누야는 이어서 12 형제와 자매들에게 계속 말하였다. 그러니 너희들도 나의 말을 두 귀를 기울여 잘 듣고 심령에 깊게 새겨라. 지극히 작은 일에 지혜롭고 충실한 자는 큰 일에도 지혜롭고 충실하며 지극히 작은 일에도 어리석고 부정한 자는 큰 일에도 어리석고 부정하다. 만일 너희들이 세상의 재물을 다루는데 지혜롭고 충실하지 못하면 그 어떤 자가 재물을 너희들에게 맡기겠느냐? 또 남의 것을 함부로 낭비하고 손을 댄다면 누가 너희들에게 자기의 몫을 값없이 기쁜 마음으로 넘겨주겠느냐? 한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한 주인을 미워하든지, 한 주인을 사랑하든지, 또 한 주인을 업신여기든지, 한 주인을 존경할 것이다.
이와 같이 나의 아버지 야웨와 세상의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 그러나 너희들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장로들과 제사장들을 본받지 마라. 그들은 야웨를 진실되게 섬긴다고 하면서 재물을 야웨보다 더 사랑하는 자들이다. 그리하여 그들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거룩한 척하고 의로운 척한다. 그러나 야웨는 모든 사람들의 중심과 생각을 다 안다. 어떤 사람들에게 자랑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것은 나의 아버지 야웨 앞에서는 가증스럽고 어리석게 되는 것이다. 침례를 주는 요한 때까지는 율법과 대언자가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았다. 그러나 그가 자기의 선조들의 품으로 돌아가고 난 후에는 야웨의 왕국과 그가 전하고 가르친 새 계명이 선포되었다. 누구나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 들어가고 싶어 하여 노력하고 있다. 하지만 모든 만물은 사라질지라도 나의 아버지 야웨가 준 율법과 새 계명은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자기 부인을 아무 이유 없이 버리고 다른 여자를 만나 혼인하는 것은 간음과 음행을 한 것이고 버림받은 여자와 혼인하는 자도 간음과 음행을 한 것이다. 나는 또 너희들에게 이어서 말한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매우 값지고 귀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날이면 날마다 즐겁고 기쁜 잔치를 열며 호화로운 나날들을 보냈다. 그런데 그 집 대문 앞에는 찢어진 상처와 고름투성이로 온몸이 상처투성인 나사로라는 자가 앉아 있었다. 그는 이 부자의 잔치에서 먹다 남은 빵 부스러기라도 먹어가며 배고픔을 채우려고 하였지만 그 부자가 키우는 개들로 인해 그 빵 부스러기도 먹지 못하였다. 시간이 지나 어느 날 나사로는 생명이 끊어져 야웨의 왕국으로 올라가게 되었다. 부자도 시간이 지나 생명이 끊어졌는데 그는 야웨의 왕국이 아닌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 갇히게 되었다. 그리하여 그는 자신이 어찌 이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 갇히게 되었는지 이유도 모른 채 슬피 울며 통곡하고 있었다. 그러나 눈을 들어 위를 보니 나사로가 야웨의 왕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러자 그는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서 매우 분노하며 나의 아버지 야웨에게 말하였다. 나는 어찌 이 캄캄하고 어두운 공간에 있고 저 나사로는 찬란한 영광을 누리는 야웨의 왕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자 부자의 말을 들은 나의 아버지 야웨는 그에게 말하였다. 너는 살아생전에 나로 인해 부자가 되어 호화롭게 잘 살게 되었으면 항상 나에게 감사하며 사랑할 줄 알아야 하는데 오히려 너 스스로 나의 영광을 가로채고 자랑하고 기뻐하며 또 자기의 능력으로 인해 부자가 된 것 마냥 가난하고 헐벗고 불쌍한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고 짐승 취급하지 않았느냐? 나의 아버지 야웨의 이 말을 들은 부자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다. 그러고는 그는 영원한 어둠 가운데 갇힌 불행한 자가 되었다. 그러나 내 집 문 앞 길바닥에 드러누워 있는 나사로는 날마다 굶고 아픈 몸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항상 나에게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올렸고 또 나를 향한 사랑이 변치 않았다. 그러기에 나사로는 나와 함께 나의 왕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이다. 재물이 많고 호화스러운 삶을 산다고 해서 나의 왕국에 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 그런데 그 재물과 호화스러운 삶으로 인해 나의 영광을 가로채고 감사할 줄도 모르고 나의 존재를 업신여기게 되어 나를 바라봐야 할 두 눈이 재물과 호화스러운 삶에 집중이 되어 올무에 걸리게 되었으니 나의 왕국에 가지 못하는 것이다. 이 말을 끝으로 더 이상 나의 아버지 야웨는 그 부자라는 자와 대면하지 않았고 그 부자는 영원히 기약 없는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서 슬픔 가운데 지내게 되었다. 모든 자들은 부유하고 호화스럽게 사는 자들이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줄 안다. 그러나 그런 부유한 삶과 호화스러운 삶으로 인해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이 나의 아버지 야웨를 사랑하고 기뻐하고 영광 올리는 것보다 우선이 되기 때문에 야웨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다. 부유하고 호화스럽게 살지라도 그 부유함과 호화스러움이 나의 아버지 야웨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게 되어 날마다 그에게 기쁨과 감사함과 영광을 올리고 그를 사랑한다면 오히려 그들이 나의 아버지 야웨 앞에서 더 기쁨과 영광이 되지 않겠느냐. 제 17장. 엠마누야는 또 12 형제와 자매들에게 이어서 말하였소. 사람에게 죄악의 유혹이 전혀 없을 수는 없지만 남을 죄 가운데 넘어뜨려 죄를 짓게 하는 그는 참으로 불행하다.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자들 가운데 그 누구 하나라도 죄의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는 그 목에 연자 맷돌을 달고 바다 깊숙이 던져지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을 것이다. 또 너희 형제들과 자매들이 죄악의 올무에 걸려 넘어질지라도 그를 꾸짖고 훈계하라. 그리고 그가 그 죄를 뉘우치거든 사랑으로 용서하고 섬겨라. 또 형제들과 자매들이 하루에 똑같은 잘못을 너희들에게 저지른다고 할지라도 그때마다 너희들에게 와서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거든 사랑으로 용서하고 섬겨라.
엠마누야의 이 말을 들은 형제들과 자매들은 그에게 랍비여, 우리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믿음을 가르쳐 주소서 라고 하였소. 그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너희들에게 작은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산더러 바다에 빠져라 라고 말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들 가운데 농부나 양을 치는 목자가 있다고 하자. 그들이 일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손 씻고 양식을 먹어라 라고 하지, 차려진 음식을 쳐다만 봐라 라고 말하는 자가 어디 있겠느냐. 그들에게 양식을 차려줄지라도 그들은 너희들에게 고마워하거나 감사하지 않는다. 이는 그들은 너희들의 형제들과 자매들 또는 가족들과 친척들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이 너희들의 종이라면 그들이 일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빨리 손을 씻고 양식을 먹어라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너희들을 기뻐할 것이다. 이는 너희들의 종이라 할지라도 너희들이 그를 종으로 생각하지 않고 같은 형제들과 자매들과 가족들과 친척들을 대하는 것처럼 사랑으로 섬겼기 때문이다. 이 말을 끝으로 엠마누야는 형제들과 자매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발걸음을 옮겼소. 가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게 되었소. 다음 날 아침 엠마누야와 형제들과 자매들은 긴 여정을 시작하고 있었는데 길에서 바리새인들을 만나게 되었소. 그때 바리새인 무리들 중 어떤 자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소. 랍비여, 당신의 아버지인 야웨의 왕국은 어디에 있는 것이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그에게 이렇게 말하였소. 너희들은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며 두 눈으로 볼 수 없을 것이다. 또 야웨의 왕국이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라고 말할 수도 없다. 이는 야웨의 왕국은 나의 아버지 야웨의 사랑을 받는 자들과 그를 사랑하는 자들 가운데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들은 나의 아버지 야웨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 말이 끝나자 형제 자매들에게도 이어서 이렇게 말하였소. 너희들이 나의 영광스러운 날을 진심으로 보고 싶어 할 때가 오겠지만 두 눈으로 보지 못할 것이다. 제18장. 이 말을 끝으로 바리새인들은 모두 자기들의 길로 갔고 엠마누야는 이어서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말하였소. 너희들은 날마다 나의 아버지 야웨에게 나의 이름으로 간구하는 것을 잊지 말고 항상 간구한 것은 받은 줄로 생각하라. 나는 다시 너희들에게 말한다. 어떤 마을에 나의 아버지 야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찮게 여기는 한 재판관이 있었다. 그 마을에는 어떤 과부가 있었는데 그 과부는 날마다 그를 찾아가 나에게는 억울한 어떤 일이 있는데 올바른 판별을 다시 내려주오 라고 말하며 그에게 안식을 누릴 시간조차 주지 않고 찾아왔다. 날마다 그 과부의 간청을 거부하고 듣기 싫어하였던 재판관도 결국에는 나는 이 마을 사람들이 믿는 야웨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이 과부가 자꾸 날마다 찾아와 나의 안식을 해치고 성가시게 하니 이 과부의 말대로 판결을 다시 해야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과부가 자꾸 나를 찾아와 괴롭히고 힘들게 할 것이 아닌가? 엠마누야는 계속해서 말하였소. 이 짐승만도 못한 재판관의 말을 심령 깊숙이 새겨라. 야웨가 직접 자녀로 삼은 사랑하는 자들의 밤낮 부르짖음의 간구를 과연 모른 척하겠는가? 과연 눈이 없고 손이 없어서 그들을 내버려 두겠는가? 나의 아버지 야웨도 그의 사랑받는 자녀들에게 올바른 방법으로 그들의 간구를 들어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다시 이 땅에 올 때 과연 이 세상에서 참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이 말을 끝으로 저녁이 되고 다음 날 아침이 되었소. 이들은 또 긴 여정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엠마누야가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이렇게 말하였소. 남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며 업신여긴 자들을 본받지 마라. 나는 너희들에게 진실로 말한다. 어떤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성전에서 나의 아버지 야웨에게 간구를 하였는데 하나는 바리새인이었고 또 하나는 세리였다. 바리새인은 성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야웨여, 감사와 찬양을 받으소서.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거짓말도 하지 않았고 10분의 1도 날마다 바쳤고 음행을 하거나 독주를 입에 달지 않았으며 세리들처럼 창녀들과 몸을 함부로 섞지 않았습니다. 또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합니다. 라고 간구하였다. 그러나 세리는 감히 얼굴을 들지 못하고 야웨여, 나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을 베푸소서. 나는 날마다 많은 죄를 저지르지만 연약하여 이 죄를 또 지을 수도 있는 자이요. 그러니 나에게 당신의 사랑을 보이소서. 라고 간구하였다. 잘 들어라. 또 나의 말을 심령 깊이 새겨라. 진심으로 야웨에게 사랑을 받고 기쁨과 영광이 된 자는 바리새인이 아니라 바로 세리였다.
누구든지 나의 아버지 야웨의 사랑을 간절히 찾고 기다리고 바라면 그들은 반드시 그의 사랑을 받아 그의 기쁨과 영광이 된다. 이 말을 끝으로 엠마누야와 형제들과 자매들은 또 길을 가고 있었소. 그 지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엠마누야를 알아보고 자기들의 어린 자녀들을 엠마누야 앞에 데리고 와서 자기 자녀들에게 안수해 주기를 간청하였소. 그러나 이것을 본 그들 중 형제들은 기뻐하지 않았소. 그리하여 그들을 나무랐으나 엠마누야는 그들의 태도를 보고 이렇게 말하였소. 나의 아버지 야웨의 사랑은 누구에게나 동일하다. 그러나 너희들은 이 사랑을 날마다 받고 있지 않느냐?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가까이 하는 것을 금하지 마라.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은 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순수한 자들의 것이다. 두 귀를 열어 나의 말을 잘 듣고 심령에 깊이 새겨라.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들과 같이 순진하고 정직한 중심으로 야웨의 왕국을 기쁘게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코 그곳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이 말을 끝으로 엠마누야는 어린아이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기쁘게 맞이해 주었고 사랑으로 섬겼으며 안수해 주었소. 그리고 그들 모두를 자기들의 길로 보낸 다음 또 여정을 시작하였소. 그런데 길에서 유대 지도자 랍비인 어떤 자가 엠마누야를 알아보고 그 앞에 엎드려 선한 랍비여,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그에게 말하였소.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너희들이 늘 하던 대로 하라. 또 어찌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이는 오직 사랑의 본체인 나의 아버지 야웨뿐이다. 너희들의 율법의 규례에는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거짓 증언을 하지 마라. 라고 한 그 규례를 내가 알고 있고 깨닫고 있지 않느냐? 엠마누야의 이 말을 들은 그는 그것은 내가 어릴 적부터 진실되게 지켜왔으며 지금도 지키고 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그에게 이렇게 말하였소. 잘하였다. 옳은 생각과 행동이다. 그러나 내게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팔아 가난하고 헐벗고 불쌍한 자들에게 다 나눠 주어라. 그리고 나에게 와서 나를 따르라. 그리하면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는 많은 재물을 소유한 자였기에 엠마누야의 말을 듣고 심히 불편해하였소.
그러고는 그는 자기의 길로 떠났소. 그러자 엠마누야는 자기 옆에 있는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말하였소. 재물을 많이 소유한 자가 나의 아버지 야웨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느냐? 물고기를 잡으려고 바다에 던지는 그물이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것이 더 쉽다. 엠마누야의 이 말을 들은 형제들과 자매들은 그러면 어떤 자가 야웨의 왕국으로 들어가는 것이오? 라고 말하였소. 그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그들에게 다시 말하였소. 나의 아버지 야웨와 하나가 된 자들이 갈 수 있다. 그런데 그것은 본인이 스스로 안다. 엠마누야는 또 형제들과 자매들과 길을 가고 있었소. 때마침 여리고 근처였소.